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삼십육 회 중등 KMO 일 차 기하 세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변 길이가 각각 에이비가 육이고 비씨가 십일이며 씨에이가 팔이다 라는 겁니다. 변 비씨씨에이 에이비가 삼각형 에이비씨 내접원에 각각 디에프에서 접하고 에이비, 에이씨의 중점을 연결한 직선이 디디에프와 각각 피큐에서 만날 때 육 피큐의 값을 구하라 라는 거죠. 일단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으므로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고 주어져 있고 접점이 주어져 있으며 내접원의 접점이 주어져 있으며 변의 중점을 연결한 직선과 직선과 접점에 연결한 직선의 교점을 문제에서 잡은 겁니다. 따라서, 따라서 주어져 있는 변의 길이에 따라서 중점과 내접원이, 내접원이 에이비, 에이씨에 접하는 접점까지 에이비, 에이씨의 중점과, 중점과, 중점과 내접원이 접하는 접점, 접점 이에프까지 A에서부터의 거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먼저 결정을 하셔야 돼요. 따라서 그림의 형태가, 그림의 형태가 에이비가 육으로 결정이 되고요. 에이비가 육이고 각도를 먼저 보셔야 되는데 에이비가 육이고 비씨가 십일이고 씨에이가 팔이면 에이비와 에이씨의 중점을, 중점을 엠엔이라 하자. 엠엔이라 하자. S 이분의 에이비, 비씨, 씨에이의 형태가 이분의 육 더하기 팔 더하기 십일, 이분의 이십오의 형태가 되죠. 에이엠과 에이엠은 삼이고 에이엔은, 에이엔은 사의 의미가 돼서 사의 의미가 되죠. 따라서 <clears throat> 에이이나 에이에프는 에스 에이의 의미가 돼서 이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십일의 의미가 되는 거죠. 따라서 이분의 삼의 의미가 됩니다. 즉 에이엠은 삼, 에이엔은 사, 에이이, 에이에프가 이분의 삼의 의미가 돼서 이분의 삼의 의미가 돼서 에이이와 에이에프가 에이엠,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이가 에이엠이나 에이엔에 대해서 작게 되는 거죠. 따라서 중점이, 접점이 A에 더 가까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접점이 월등하게 A에 가까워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접점이 월등하게 A에 더 가까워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접점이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하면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고 E가 있고 F가 있을 때 <clears throat> B C, C A, A B, D, E, F가 있고요. 중점을 잡을 때 중점이 A에서부터의 접점보다 월등하게 더 멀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순서는 에이이, 에이씨의 중점을 N으로 결정을 해주면 N이 더 E보다 C에 가까워져야 되는 거고요. M이라고 하는 것도, M이라고 하는 것도 에이에프엠의 순서 비에프 위에 M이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그림의 모양이 이와 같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선분과의 교점이 P와 Q로 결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선분과의 교점이 디이와 디에프, 선분과의 교점이 P와 Q가 되는 거지 연장선, 디이 연장선 위에 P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작도를 먼저 하고, 작도를 먼저 하시고 문풀을 해 주셔야 문제를 푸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첫 번째 솔루션을 보면요. 첫 번째 솔루션을 보면 아주 간단하게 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엠엔이라고 하는 것이 비씨와 평행이다라는 얘기죠. 내접점의 성질로 보면 비디와 비에프, 길이가 되니 비디와 비에프의 길이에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엠에프와 엠큐의 길이가 서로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평행이니까 엠엔이라고 하는 것이 비디와 평행이 되는 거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존재를 해요. D라고 하는 거와 F와 B가 존재하는데 M을 지나는 직선이 비씨와 평행이 돼서 Q점을 잡았죠. 그러면 비에프와 비디의 길이가 같으므로 엠에프와 엠큐의 길이가 서로 같아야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평행에 의해서 엠에프분의 엠큐가 비에프분의 비디가 되는데 길이가 서로 같아서 일이 되는 거죠. 따라서 엠에프와 엠큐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얘기죠. 엠에프라고 하는 길이가 A가 이분의 삼이 되고요. 에이에프와 에이의 길이가 이분의 삼의 의미가 되고 에이엠이라고 하는 요 길이가 에이엠이라고 하는 것이 에이비 길이의 반인데 에이비가 육이니까 삼이 될 거고요. 씨의 길이가 팔이므로 에이엔의 길이는 사의 의미가 되겠죠. 사의 의미가 됩니다. 따라서, 따라서 엠에프라고 하는 요 길이는 엠큐의 길이하고 동일한데 엠에프가 엠큐의 길이가 엠큐의 길이가 에이엠에서 에이에프의 길이를 빼는 거, 삼에서 이분의 삼을 빼주는 거, 따라서 이분의 삼의 의미가 되겠죠. 두 번째로 같은 방법이죠. 같은 방법으로 <clears throat> 피엔이라고 하는 거 디씨하고 평행이 되는데 비씨하고 평행이 되는데 여기가 C가 존재하고 E가 존재하며 D가 존재해서 이등변 삼각형의 형태, E와 D가 접점이므로 이등변 삼각형의 형태가 되고요. P가 있고 N이 있습니다. 근데 피엔과 디씨라고 하는 것이 평행이다. 피엔과 디씨가 평행이므로 디씨가 평행이므로 이엔분의 피엔의 의미가 이씨분의 씨디인데 얘가 일입니다. 피이엔분의 피엔의 길이가 이씨분의 씨디의 길이이고 이씨와 씨디의 길이가 같으므로 이엔과 피엔의 길이 같다라는 거죠.
이엔과 피엔의 길이는 같은데 이엔과 피엔의 길이는 에이엔에서 A의 길이를 빼는 거고요. 사에서 에이엔의 길이 이분의 삼을 빼는 겁니다. A의 길이를 빼는 거죠. 따라서 이분의 오의 의미가 되는 거죠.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중현정으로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엠엔의 길이는 이분의 비씨의 길이가 되고 비씨가 이분의 십일이다 라는 건데, 엠엔 선분의 길이가 엠큐 더하기 피큐 더하기 피엔의 의미가 되고요. 그러면 이분의 십일, 엠큐라고 하는 요 형태가 이분의 삼, 피큐 구하고자 하는 길이고요. 피엔의 길이 이분의 오의 의미가 됩니다. 그죠? 따라서 피큐의 길이는 구에서 여섯 배를 해주면 되겠네요. 증명 두 번째, 솔루션 두 번째 보겠습니다. 솔루션 두 번째를 보면요. 솔루션 원의 의미는 굉장히 수월하고, 수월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중점 연결 정리라고 하는 건가? 선분 길이. 중요한 거는 요 작도, 작도의 형태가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하고 들어갔는지 아주 중요한 얘기죠. 위치 관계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P와 Q의 의미를 볼 건데요. P와 Q라고 하는 거, 디이와 중점 연결한 선분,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과 내접점을 연결한 선분의 그 교점, 교점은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거죠. 점 Q와 점 P의 의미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요 문제를 이천이십이 년 삼십육 회 중등 케이엠 일 차 기하 세 번째 문제 풀이나 또는 수업 시험 이후에 공부를, 공부를 솔루션 이로 공부를 하셨던 분은 삼십육 회 중등 KMO 이 차 문제를 요 P와 Q의 의미를 그대로 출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일 차에서 문제를 냈는데 그놈을 중현정이나 닮음이름의 삼각형의 형태를 풀이를 했던 거와 요 주어져 있는 Q와 P의 의미가 무엇이냐라는 논증적으로 공부를 했던 친구, 그 솔루션을 봤던 친구는 중등 이 차에서 한 문제를 그대로 풀 수 있었습니다.
Q점의 의미와 P의 의미는, P의 의미는 각 에이큐 C 큐 아이 씨 공선이 구십 도임을 증명을 하겠습니다. 증명을 하자. 이 형태는 아주 간단하게 증명할 수 있어요. A, I, C 증명 형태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앞부분에 선생님이 영상에 요 문제에 대한 풀이를 하면서 증명을 넣어놨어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각 에이아이씨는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의 각 B이다. 아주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는 거고 사전 지식으로 알고 있는 거죠. 에이아이씨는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의 각 B다 라는 건데요. 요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의 각 B라고 하는 요 형태는 이등변 삼각형 각 B가 꼭지각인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 밑각의 외곽이다라는 거죠. 밑각의 크기가, 밑각의 크기가 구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각 A, B가 되는 거니까 그 외곽은 구십 더하기 이분의 일의 각 B하고 같다라는 얘기예요. 요 의미는 따라서, 따라서 요 각 크기가, 요 각 크기가 내접점에 대해서 요 각 크기하고 동일해지는 겁니다. 각 에이에프디나 씨디에프의 각 크기가, 각 크기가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의 각 B의 의미가 있고 에이아이씨하고 동일하다라는 얘기예요. 요 각 크기와 요 각 크기와 요 각 크기가 서로 동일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따라서 요 두 개의 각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얘기는, 이야기는 씨아이와 씨아이 직선과 씨아이 직선과 디에프의 교점을 큐원이다 라고 결정을 해주면, 큐원이다 라고 결정을 해주면 요 두 각의 각이 같다라는 것을 내대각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각 에이에프큐원과 각 에이아이씨 A, I, C가 내대각으로 보면, 보면 A하고 F하고 큐원하고 I라고 하는 것이 한 원 위에 존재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각 에이에프아이가 구십 도이므로 에이큐원아이도 구십 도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Q라고 하는 것은 A에서 각이등분선을 내린 수선의 발이 둘 거고요. 수선의 발이 둘 거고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내접점 F와 D가 존재하는데 디에프와 I에 대해서 연결한 교점이 큐원이다 라고 결정한 거죠. 큐원과 Q를 같다라고 보일 겁니다. 근데 이게 수선을 내린 점이다. 각이등분선에 A에서 수선 내린 점 큐원이 된다라는 것을 증명을 한 겁니다. 그러면 에이씨의 중점 N에 대해서 에이씨의 중점 N에 대해서 에이씨의 중점 N에 대해서 N이라고 하는 것이 외심이므로 엔큐원과 엔에이와 엔씨이다라는 거죠. 외심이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와 요 세 개의 길이가 서로 같다. 따라서 각 엔큐원씨는 엔씨큐원하고 동일하다. 요 각 크기가 요거하고 동일해지므로 결국 두 개의 각 크기가 같으면 각이등분선이므로 각의 크기가 서로 같겠죠. 엔큐원씨하고 큐원씨디하고 같다. 따라서 엔큐원과 엔큐원과 비씨가 평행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N, 에이씨의 중점 N을 지나며 비씨의, 비씨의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에이비와 교점을 잡으면 중점 연결 정리 역에 의해서 중점 연결 정리 역에 의해서 엔 큐원 직선 이것과 에이비의 교점은 에이비의 중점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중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따라서 Q는 큐 원하고 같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각이등분선에, 각이등분선에 의해서 수선을 내린 거 대칭하면, 대칭을 하면 요 길이가 팔이 될 거고 씨에이원의 길이도 팔이 되겠죠. 각이등분선에 수선의 발 내린 상황 연장을 해놓으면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고요. 같은 형태로 P라고 하는 것도 비에스, 비아이 직선에, 비아이 직선에 A에서 수선발 내린 거기 때문에 에이피원과 교점 비씨의 교점 비원을 잡아놓으면, 비원을 잡아놓으면 비에이와 비비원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씨에이와 씨에이원의 길이가 팔로 결정이 되고 비에이와 비씨의 비비원, 비비원의 길이가 육으로 결정이 되면 에이원, 비원의 의미가 에이원, 비원의 의미가 비비원 더하기 씨에이원 마이너스 비씨의 의미가 되는 거죠. 팔 더하기 육 마이너스 십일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삼의 형태가 될 거고요. 삼의 형태가 되고 삼각형 에이에이원, 비원의 놈에서 중연정을 적용을 하면 P와 P가 중점이 되는 거니까 피큐의 길이는 이분의 에이원, 비원의 의미가 되고 따라서 이분의 삼이다라고 결정을 하는 겁니다. 결정할 수 있어요. 요 각이등분선의 수선발 내린 요 성분의 길이 피큐의 길이는 에이이와 에이에프의 길이도 에스 마이너스 에이다 라는 거 어렵지 않은데 평상시 논증 공부를 했던 친구라면 바로 잡아내서 답을 쓰고 나갈 수 있어요. 피큐가, 피큐가 수선발 내린 것이다. 내심에 관한 보조정리들 많이 사용했던 문제고요. 이 차 이론 공부했던 친구들은 충분히 한 큐에 에스 마이너스 에이구나 라고 해서 형태를 잡아서 문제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요거 자체를 증명하는 것은 고등 K에서 출제를 했고요. 삼십육 회 중등 K가 아니고 고등 K 이 차에서 요게 같다라고 하는 거, 피큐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은 고등에서 출제를 했고, 요 문제를 계산하는 계산의 형태는 중등 일 차에서 출제를 했고, 저 형태가 Q와 P의 의미에 대해서는 중등 K 이 차에서 출제했던 문제죠. 그래서 삼십육 회 중등 K 일 차에서 출제했던 것이 이 차 중등 고등에서 다 동일하게 문제가 출제했던 문제입니다. 논증으로도 공부를 해보시고 일 차 계산으로도 공부를 하셔서 완벽하게 자기 걸로 만들어 놓기를 원합니다.